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순종하면 즉각적이고 영원한 보상을 얻는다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
찬미가 육백일 장 오 형제여 충실히 행하여라. 이 찬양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
오 형제여 충실히 행하여라. 주 곧 다시 오시리니 그 영광의 하늘집 들어가서 그 승리의 노래하리. 저 갈바리 십자가 흘리신 피 내 어찌 잊고 졸고 있나. 그 무한히 큰 사랑 받은 자여 내 몸 바쳐 충실하라. 오 형제여 충실히 행하여라. 황금 도성 저기 있네. 그 오묘한 성지 주문 앞에서 주 널 반겨 맞이하리. 이 슬프고 캄캄한 세상 중에 너 오래 있지 않으리라. 곧 주 오실 새 아침 밝으리니 내 몸 바쳐 충실하라. 오 형제여 충실히 행하여라. 내 눈물은 사라지고 저 영원한 기쁨의 나라에서 금면류관 받으리라. 오 형제여 이 약속 진실하니 너 주저 말고 충실하라. 영영 기쁨 불멸의 상 있으니 내 몸 바쳐 충실하라.
이 말씀을 마치 철필로 기록한 듯 모두의 영혼에 아로새겨야 한다. 순종에는 보상이, 불순종에는 대가가 따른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분명한 지시사항과 제한사항을 주셔서 그들이 온전히 그분을 섬기고 하늘 우주 앞과 타락한 세상 앞에 승리자로 설 자격을 얻게 하셨다. 그들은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승리해야 한다. 이 필수적인 사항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은혜를 모르는 불경한 자로 간주될 것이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시험하고 입증해 보이기 위해 그들을 알지 못하는 길로 인도하신다. 여기서 우리는 영원한 운명을 결정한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낮추어 자기의 뜻이 그들을 통해 이루어지게 하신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그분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루며 인도하셨다. 이스라엘의 해가 되는 것을 만약 자신이 막아주지 않았다면 그들의 운명이 어떻게 되었을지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다. 하나님은 인간의 손으로 하는 일에 복을 내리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몫을 돌려드리게 하신다. 그들은 자신들의 재정을 헌신하여 그분을 섬기며 그분의 포도밭이 불모의 땅이 되지 않게 해야 한다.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를 염두에 두고 기도하면서 어려운 문제를 전부 내놓아야 한다. 세상의 모든 영역에서 그분의 사업을 세워가는 일에 사심 없는 관심을 보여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임을 명심하라. 우리는 혼자서 일을 해낼 만큼 지혜롭지 못하다. 하나님은 옛 이스라엘을 입증해 보이고 시험하셨듯 우리를 청지기로 삼아 우리를 입증하고 시험하고자 하신다. 그분은 자신의 명령과 순수함을 그릇되게 표현하는 분별없고 불순하고 변덕스러운 병사들로 자신의 군대를 채우지 않으실 것이다. 리뷰 앤 헤럴드 천구백일 년 시월 팔일.
순종에는 보상이, 불순종에는 대가가 따른다. 이 필수적인 사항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은혜를 모르는 불경한 자로 간주될 것이다.
하나님은 자기 말 잘 들으면 상 주시고 안 들으면 벌 주시는 분이신가? 우리는 하나님을 그렇게 이해해야 하는가? 어쩌면 이것은 지극히 인간의 관점에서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일지도 모르겠다. 하나님은 순종한다고 해서 보상을, 불순종한다고 해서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분은 아니시다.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자녀 피조물들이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구원을 얻기를 바라시며 죄인 하나가 그분께로 돌아오시는 것보다 그분에게 더 큰 기쁨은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한다. 하나님은 악인에게 벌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신가? 불은 온도가 높고 함께 있는 물체를 태우는 속성이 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시다. 하나님은 의의 태양이시기 때문에 죄와 악과 공존하실 수 없으시다. 피조물이 창조주의 영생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는 당연히 영원한 생명에 붙어있기 때문에 복을 받고 살게 되는 것이고, 영원한 생명의 근원에서 떨어져 나온 피조물은 당연히 죄의 삭신 사망으로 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이치이다. 하나님께서 그분께 순종하는 자들만 이뻐하시고 불순종하는 자들은 미워하시는 개념이 아닌 것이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상태에 있는가? 의의 태양이신 그분이 우리 삶 속에 오시면 나는 기뻐하고 함께 영생을 누릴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아니면 내가 붙잡고 있는 죄와 함께 태양이신 하나님의 속성에 불타 없어져 버리게 될 것인가? 중간지대는 없다라고 이야기한다. 오늘 하루 곰곰이 생각해보고 둘 중 한 가지를 지혜롭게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에서 얼마나 아버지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인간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이해하고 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의 올바른 선택으로 인해 주님과 영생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